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퀘스트 졸개 흑마인데요. 헌터레이스 선수가 플레이했던 덱이더라고요. 시청자분이 제보해 주셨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 들고 가! 초반을 버텨야 되니까. 이 덱 해보니까 초반은 좀 버티는 식으로 가다가 이제 테칸 내고 에르크 내고 그러면서 좀 역전하는 게 많거든요. 열기구를 못 잡네. 할 수 없지. 일단은 네, 이런 식으로 갑시다. 다행인 게 검은 하늘 골라놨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다음에. 빡세다, 초반부터 친구야. This way가 라이트죠.
당연히 이쪽이 맞죠?
내주고 다음 턴에 이제 검은 하늘 써보고 갑시다. 일단 다음 턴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쓰는 것보다는. Jesus. Jesus. 근데 잡았어. 검은 하늘 쓸게요. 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동전 필멸의 고리 해야 되나? 아니야. 동전 아껴요. 왜냐면 고드프리경 6턴에 써야 될 수 있어. 아오, 저 자식이. 일단은 고리 발렉 너무 무거운데? 어차피 영능 한번 써봐야 되니까. 나이스 역병. 일단 고리. 아, 숨결. 이러면 가벼운 카드 좀 놔주면은 역병각 볼 수가 있겠죠? 진짜 하수인 두 마리만 되면 터지는데 게임. 졸개 갖고 오면 되거든요. 졸개 있어 졸개. 아, 4분 희망은 얘다. 조졌다. 아, 가벼운 용족을 고르면 되지. 그래요, 가벼운 용족을 고르면 돼. 이렇게요. Oh my god.
이제 우린 친구야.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잘가 친구. 빠이빠이. 지렸다. 이게 화염역병이지. 아, 오른쪽 왕의 축복 미치겠네.
아, 이거 환청날개 지금 절대 쓸 수가 없거든요? 절대 쓰면 안 되는 것 같고, 차라리 질리악스를 내고 때리지 말까요, 이거? 아, 때려야겠네. 아, 안 때리면 바보죠. 때려놔야 되는구나. 때려놓읍시다.
에너지 전환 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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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Oh my god. Oh my god. 넌 죽었다. 리스트 고드프리가 딱 깔끔할 것 같죠? 왜냐면 고드프리 내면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
얘 토큰까지 잡아요. 나와라, 죽어라, 좋았다. 오케이, 버티고 있어. 알렉도 있고. 아, 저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얄궂네. 안 죽는 거. 저 친구는 어차피 명치를 때릴 게 뻔해요. 그죠? 전신질 써보자. 혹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효율적인 교환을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합시다. 해야지 뭐. 영능 쓰고 다음 턴에 영웅관 쓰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얼굴 없는 졸개로 필드 좀 따라가. 아, 얘 속공 아니었죠? 어우씨, 턴종하고 서순할 뻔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는 안 무섭죠? 해 말랐죠 지금. 그렇지! 틀어 막아! 틀어 막으면 이긴다니까요? 검은 안에 들고 가는 거? Not bad. 어차피 초반에 플레이 별로 못하고 드로우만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턴 영능 거의 확정이거든요? 답은 영능, 오케이. 뱅클이냐? 뱅클은 아니네요. 아, 여기에다가 검은 안에 쓰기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쓰자. <laughs> 네, 안 쓸 순 없네요. 네, 자존심 상하든 말든 안 쓸 수는 없는 것 같고 씁시다.
무에서 힘을.
보물을 숨겨놓다니 제정신인가?
오, 황천날개 좋고. 희망의 고리로 드로우 볼까요? 아니면 그냥 아껴봐? 어차피 황천날개로 되니까. 하지만 드로우를 보고 싶으니까. 완전 좋고. 자, 황천날개까지 쓰고 다음에 반전각을 한번 잡죠. 반전 쓰면 이제 영웅관 반전하면 되겠네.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오케이. 무리엄이 좋고 황천날개도 좋고. 다음 턴에 영혼관 반전하면 딱이에요. 그럼 딱이네.
수리 수리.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수리 수리. 이건 필수 업데이트야. 수리 수리.
재미 좀 보자고.
영혼관 쓰고. 미쳤다 근데 이거 필드. 반전해볼게요. 그냥 반전한 이유는 검은 하늘이 뜰 수 있어. 할만해. 그렇지, 무리엄이. 맞나 이거 근데? 반전이 또 떴네? 일단 타워가 내고 This way가 라이트 좋아하고 그냥 다 씁시다.
당연히 이쪽이 맞죠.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수리 수리.
안돼 안돼 안돼. Oh my god, 이거 필드 어떡하냐? 검은 하늘 좋은데요? 안 쓸 수 없겠는데? 일단 영능부터 써볼까요? 지금 영능 0코인데? 어? 아! 용이 없어? 와, 이거 용이 있었으면 대박인데. 검은 하늘 안 쓸 수 없으니까. 여기까지 해놓읍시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화염의 역병도 있기 때문에 필드 정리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 뭐야 이건. 칸 쓰자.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영능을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 여기 있는 거에서 my god! 알레기 떠버린다고?
정리해주고 알렉 제 명치에 쓸게요.
생명과 힘으로
아닌가? 상대 명치에 써야 되나? 아니, 내 명치에 쏘자. 이 힐이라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어차피 안전하게 가면 제가 보기엔 이기는데 도박할 필요 없지. 이걸 혼절하네요. 혼절할 만하긴 했지.
우리 단체는 이직률이 아주 높다고.
에르크 쓰고 여기서 졸개 갖고 온 거 계속 해보죠. 하, 이거 애매하네. 이걸 진화시키고 싶긴 한데 교환도 해야 되고.
수리 수리.
진화는 얘 시킬게요.
뛰어난 탐험가네.
Oh my god, 생흡.
대비해야지.
잔악무도의 날개로!
용기병 좋네. 얘 있으면은 든든하죠?
길 비켜라!
됐다. 와우. 필드 겁나 세지는데요? 이게 에르크 테칸 뽕맛인가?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와우. 좋은데요 이거? 니 졸개는 11, 내 졸개는 44. value 너무 차이나고. 근데 이 자식 이거 잘 쓰는데요? 중공력 1 아주 쏠쏠해. 아, 이거 뭐 용기병 냅시다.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졸개 발견해봐. 아, 애매하네요. 이러면 티탄 졸개 하나 더 뽑은 게 낫지. 뽑아가지고
다 잡아버리겠어! 다 잡아버리겠어!
이거 생흡을 좀 살려보죠. 그리고 얘를 잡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왜냐면 잡아놔야 바로 그걸 못하죠. 토그액을 대고 드로우 못하니까 잡아놔야지.
내 군주님을 왜?
이러면 여가 하나 뚫렸네. 잠만요. 이거를 뚫는다고? 이거 치고 이거 명치로 뚫으려고? 플릭 같은데? 아니네?
오우야. 이 제피내면 킬각 아닌가? 뭔가 제피내면 킬각일 것 같지 않아요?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욕 쓰면 될 것 같은데? 얘 뚫고 뚜시 뚜시. 오케이. 와우! 재밌는데요? 오, 이 덱 나쁘지 않아. 갈라크론드 도적을 이기네 이거?